한 번이라도 아무리 노력해도 삶이 제자리걸음처럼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변화를 시도했음에도 결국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경험은 단순한 운이나 불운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작동하는 방식, 즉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반복되는 패턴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의 현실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생각과 감정에 의해 만들어지는 결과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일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감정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아침 일과를 떠올려보면 매일 같은 순서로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뇌가 자동 조정 상태에 들어갔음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우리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자신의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리고 삶에서 무엇이 가능하다고 믿는지 역시 이러한 자동화된 패턴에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뇌는 매우 유연하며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함으로써 다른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의미 있는 경험을 할 때 뇌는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특정 생각과 감정을 자주 반복할수록 해당 신경 경로는 더 강력해지고 결국 우리의 기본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어려워하는 이유는 익숙한 감정 패턴에서 벗어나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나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몸에 익숙해져 있다면 새로운 긍정적인 감정을 선택하는 것이 처음에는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식적으로 다른 생각과 감정을 선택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삶에 반응하기만 하는 대신 창조하기 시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현실은 단순히 외부 환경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기대, 감정 패턴이라는 필터를 통해 인식됩니다. 같은 사건을 두 사람이 완전히 다르게 경험한다는 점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사람은 기회를 보고 다른 사람은 위협을 봅니다. 우리의 뇌는 실제 환경에서 일어나는 일과 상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생생하게 어떤 경험을 상상할 때 뇌는 실제로 그 경험을 할 때와 유사한 신경 경로를 활성화합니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특정 생각과 감정을 느끼는 순간마다 뇌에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어 특정 패턴을 강화합니다. 이 패턴들은 결국 우리의 현실을 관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정신적 감정적 상태를 통해 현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현재 당신의 삶이 어떤 모습이라면 그것은 시간에 걸쳐 지속해온 생각과 감정의 결과입니다. 이는 비난이 아니라 오히려 힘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만약 당신의 마음이 현재의 현실을 만들어냈다면 또 다른 현실 또한 만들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뇌 가소성, neuroplasticity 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평생 동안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내고 재조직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는 우리의 경험과 생각, 감정에 따라 뇌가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어린 시기가 지나면 뇌가 고정된다고 믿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고 정보를 학습하며 부상에서 회복하는 과정에서 언제나 새로운 신경 경로가 만들어집니다.
특정 상황에서 항상 불안을 느낀다면 그 불안 반응과 관련된 신경망이 강화되어 불안을 자동 반응으로 만듭니다. 그렇다면 부정적인 패턴이 반복으로 강화된다면 긍정적인 패턴도 똑같이 강화될 수 있을까요? 새로운 생각이나 감정적 반응을 연습할 때마다 새로운 신경 경로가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를 반복하면 그 경로가 점차 강력해져 마침내 우리의 기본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이 여기서 가장 큰 난관에 부딪힙니다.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드는 데에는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확립된 패턴이 에너지를 덜 소모한다고 여김으로 변화를 자연스럽게 거부하려 합니다. 습관을 깨기가 처음에는 어려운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변화를 위한 핵심은 지속성입니다. 하루 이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뇌가 단숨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마치 한 번의 운동으로 신체가 극적으로 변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결국에는 신경체계에서 지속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한 심장과 뇌의 조화 상태는 가장 깊은 수준의 변화를 이끌어냅니다. 감사, 배려, 연민 같은 긍정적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정은 단순히 마음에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신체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스트레스를 느낄 때 심장이 빠르게 뛰고 호흡이 짧아지며 근육이 긴장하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반대로 감사나 평온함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는 심장이 안정적으로 뛰고 몸이 이완되며 전반적으로 편안한 상태가 됩니다. 이러한 감정 상태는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생리적 시스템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과 뇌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심장의 리듬이 안정적일 때 뇌의 기능도 최적화됩니다. 이는 우리가 더 명확하게 사고하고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감사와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의도적으로 느끼는 연습은 심장과 뇌의 조화를 이끌어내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몇 분씩 감사하는 시간을 가지며 현재 삶에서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을 떠올리는 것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처음에는 작고 사소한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 맛있는 음식, 건강한 몸처럼 일상에서 흔히 지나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러한 연습은 우리의 사고방식을 변화시키고 긍정적인 감정 상태를 강화하며 궁극적으로 우리의 신경체계를 재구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우리의 사고와 감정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인해 현재를 온전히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현재 순간에 집중하면 우리의 뇌는 과거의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호흡 연습 같은 활동은 현재 순간에 머무르는 능력을 키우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의 뇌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며 새로운 신경 경로를 형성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단순히 생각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행동도 함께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의 행동은 생각과 감정을 강화하거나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행동을 꾸준히 실천하면 그 행동과 관련된 신경 경로가 점차 강화됩니다. 이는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과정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10분 동안 감사 일기를 쓰거나 명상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처럼 간단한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시각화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목표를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것이 이루어진 모습을 구체적으로 떠올릴 때 우리의 뇌는 실제로 그 목표가 이루어진 것처럼 반응합니다. 이는 우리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동기를 강화하고 행동으로 옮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시각화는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니라 목표를 현실로 만들기 위한 첫 단계입니다. 변화 과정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능력이나 가능성을 제한된 틀 안에서 바라봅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스로 설정한 한계를 넘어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키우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자기 비판 대신 자기 격려를 선택하고 실패나 실수를 성장의 기회로 보는 관점을 가지면 변화의 과정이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변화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아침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노력하며 꾸준히 변화를 추구한다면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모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변화의 길은 때로는 어려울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하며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가치 있는 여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 패턴에 의해 형성됩니다. 이 패턴을 의식적으로 바꾸고 새로운 방식으로 사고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더 나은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변화는 어렵지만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뇌와 마음은 항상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실천을 통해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어 원하는 방향으로 현실을 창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의 과정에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환경의 영향력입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환경, 즉 주변 사람들, 공간, 그리고 우리가 소비하는 콘텐츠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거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환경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우리의 신경체계는 그에 맞춰 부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려 합니다. 반대로 긍정적이고 격려해주는 사람들과 함께하거나 영감을 주는 환경에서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신경체계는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변화를 원한다면 먼저 자신의 환경을 점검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자주 접하는 사람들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머무는 공간은 나에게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 그리고 내가 소비하는 정보나 콘텐츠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보세요. 만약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다면 그것을 줄이거나 제거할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정적인 뉴스나 소셜미디어 콘텐츠를 보는 시간을 줄이고 대신 긍정적이고 영감을 주는 책이나 강연을 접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 상태 역시 생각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신체와 마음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식습관이나 운동 부족은 우리의 신경체계와 감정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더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가시키며 뇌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변화를 원한다면 자신의 신체 건강도 함께 돌보아야 합니다. 또한 수면 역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우리의 뇌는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스트레스와 부정적인 감정을 더 쉽게 느끼게 됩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 등 다양한 영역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매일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기타 전자기기를 멀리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잠들도록 노력해보세요. 변화의 과정에서 또 하나 놓치기 쉬운 점은 실패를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시도하다가 실패하면 좌절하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실패는 변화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부분이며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바라보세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분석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세요. 실패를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명확한 목표와 비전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알기 어렵고 그 결과 변화의 과정에서 쉽게 길을 잃게 됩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더 행복해지고 싶다 라는 막연한 목표보다는 매일 아침 10분 동안 감사일기를 쓰겠다 처럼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행동 계획도 더 쉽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시도할 때 너무 큰 목표를 설정하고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오히려 부담을 증가시키고 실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하루 5분씩 명상을 시작하거나 매일 한 가지 긍정적인 생각을 떠올리는 것처럼 간단한 실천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변화의 과정에서 자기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태도를 가지세요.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게 대하며 완벽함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완벽함은 존재하지 않으며 변화의 과정은 결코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때로는 후퇴하거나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따뜻하고 격려하는 태도를 가지며 작은 성공에도 스스로를 칭찬하세요. 결국 변화란 외부 환경이나 다른 사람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고 실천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은 이미 당신 안에 잠재되어 있으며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의식적인 선택과 꾸준한 노력입니다. 삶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할 수 있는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당신이 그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행동하기 시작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